배구의 전설 김연경이 감독으로 돌아왔어요. 그녀가 만든 팀의 이름은 필승 원더독스. 프로에서 밀려났던 선수, 꿈을 접을 뻔한 실업팀 선수, 다시 한번 기회를 잡고 싶은 은퇴 선수들, 각자의 사연을 안고 모인 열네 명은 모두 언더독이었지만 김연경의 손을 잡고 이제 다시 원더로 향하고 있어요. 대표팀 출신 베테랑 표승주, 배구계 청하라 불리던 미녀 세터 이진, 원클럽 베테랑 김나희, 입스가 와서 억대 계약을 포기했지만 다시 돌아온 이나연, 몽골에서 홀로 한국에 와 귀화를 준비하는 에이스 인쿠시, 김연경 바라기 몽골에서 온 타미라, 두 번 방출돼도 포기 않은 구솔, 실업계 여왕 윤영인, 작은 거인 한송이, 대기만 성형 재능꾼 김현정, 실업팀에서 프로팀까지 늘 도전하는 백채림, 장신 블로커 문명화, 열정적인 리베로 구혜인, 수비의 여왕 최수빈, 열정 매니저 배구 덕후 승관까지 한 명 한 명의 사연이 모여 하나의 팀이 되었어요. 김연경은 말해요. 제가 이 친구들한테 배워요. 이 팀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희망을 얻었으면 좋겠어요. 쇼츠로 국제 이슈, 그들의 아름다운 도전을 응원합니다.